보세요, 여러분들. 자, 아무튼 이제 한번 조합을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즈를 올리고 베이컨을 올리고 빵식 완성! 북두의권 학교에 계속 남아있던 이유가 무엇인가요?
아니, 아니 의무기억인 걸 어떡해!
아니, 중학교까지잖아.
아니 진짜로 애들이 막 어? 스타워즈에 나오는 쓰리피오 마냥 인조인간으로 mad scientist들이 개조시킨다 이런 말 했잖아요. 그거 실제예요.
실제예요, 님들.
아니 진짜 개조시켜요. 잡아놓고 고문시킵니다, 님들.
고문해요, 고문. 자, 빡! 반갑습니다. 오늘은 가붓홍 씨와 함께 이 밀리터리 버거를 먹으면서 Q and A를 한번 진행해볼까 하는데요. 저는 원래 편하게 진행을 하려 했었는데 본인이 변신을 하고 싶다길래 이렇게 또 변신으로 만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한번 다 같이 불러보도록 할까요? 가붓홍 씨 들어와주세요.
세계 닌자전 지라이야! 지라이야!
자, 아무튼 오늘 할 거는 밀리터리 버거를 먹으면서 이제 유튜브에 계신 분들이 Q and A로 또 질문을 많이 주셨더라고요. 그거를 좀 진행해볼까 합니다.
와.
이 밀리터리 버거, 아, 이 구성이 정말 우리가 그때 경험했던 그 구성과 아주 유사하고요.
네.
솔직히 근데 맛있어 보여요. 면회온 여자친구와 둘이 먹는 레시피.
이걸 면에 와서 같이 먹는다고요? 이 더러운 거를?
안 돼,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돼.
<laughs> 어.
저희 광고는 아니거든요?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은 앞으로 모든 광고가 다 위험해질 수 있기 때문에.
네. 어. 아, 연인끼리 같이 발라먹을 수 있지.
저희 우리
아. 야, 이거 둘이 발라먹으면 무슨 디카프리오하고 케이트 윈슬렛 그 사랑이 싹 트겠다, 진짜. 어?
여자친구는 깔끔하게라고 써있는데 이거를 왜 이렇게 써놨냐면 조합을 해서 먹어서 이렇게 써놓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레시피를 자기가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아. 자기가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빵식은 원래 자기가 만드는 게 또 재미 중에 하나잖아요.
근데 이게 자기가 만들어 먹으면 기본적으로 노동비가 빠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아니 이게 왜 칠천이백 원이나 하는 겁니까? 노동비가 빠졌는데?
그러니까 내가 만들어 먹는데?
양심도 없나?
말년병장은 남은 빵에 딸기잼만.
우유에다가 빵을 올린 다음에 거기다가 콘프로스트처럼 이렇게 적셔 먹습니다.
아, 난 진짜 그런 사도먹보들이 제일 싫었는데.
저도 그렇게는 안 먹었어요.
이 사도먹보들 다들 맛있다고 하고 그렇게 먹는데 그게 눈앞에서 보면은 굉장히 식욕을 <laughs> 떨어뜨립니다. <laughs> 보세요, 여러분들. 전 근데 빵식 좋아했어요. 근데 네, 빵식 맛있는데?
그걸 좋아했다고요? 아, 난 보자마자 미역할 것 같은데? 식성 특이하네 아주 그냥.
맛있는데? 왜 빵식을 안 좋아할까요? 자, 아무튼 이제 한번 조합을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즈를 올리고 베이컨을 올리고.
아니 치즈는 강보제예요. 강보제를 왜 밑에다 깝니까?
원래 자기만의 레시피들을 만드는 거예요. 자, 저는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마지막 딱 올리면은 빵식 완성! 진짜 어이가 없습니다만 먹어보겠습니다.
아니 빵이 무슨 피사의 사탑도 아니고 무너지게 생겼는데?
음, 맛있어요.
맛있다고요?
예. 네.
저도 한번 그럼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객관적으로 이 피사의 사탑처럼 무너질 것 같은 이 빵을 보이십니까?
보여드리세요, 여기. 아, 잘 만들었다.
뭐지? 군대를 전역한 지 꽤 시간이 지나서 그런가? 왜 맛있지 이게?
아니 근데 이게 근데 선입견이에요. 생각해보면 어찌 보면 미국식 아닙니까 이게. 근데 우리들은 그곳에 있다 보니까 이게 피티에스디가 와서 그렇지 사실 재료만 놓고 보면 다 맛있는 것밖에 없어요. 햄, 베이컨, 패티. 아니 그리고 군대리아 진짜 님들 싫어했어요? 나는 빵식 좋아했다니까?
아, 난 X나 싫어했어 그거. 아니 빵식 먹어봐. 토 나와. 그냥 밥 나오는 게 낫다니까?
아니 명순티면,
아니 그래도 명순티가 나아요 제가 볼 때는.
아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무슨 명순티예요.
아니 명순티는 그래도 먹다 보면은 정감 가는 맛이긴 해요. 근데 빵 싫은 것 자체가 이때 일단 양식이잖아요. 이 느끼함이 기본적으로 깔려있단 말입니다.
아, 양식이라서?
예.
일주일에 한 번 나오잖아요.
일주일에 한 번 나오긴 하지.
일주일에 한 번인데 뭐 양식이 나올 수도 있지. 백날 명순티만 처먹을래요?
그건 아니고.
자, 취향에 따라 다르지만 아구의 솔직 후기 남겨드리겠습니다. 군대에서 빵식 좋아하면서 먹었던 사람들은 이거 좋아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전 밖에서도 이거 먹으면 맛있다고 할걸요? 근데 군대에서도 빵식 싫어하는 애들이 있어, 얘처럼.
그건 맞아요.
그러면은 이런 거 진짜 싫어합니다. 자, 오늘의 두 번째 컨텐츠 바로 가붓홍 and 아구의 Q and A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보도록 합시다. 갑시다!
네, 도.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군대를 다시 갈 생각이 있나요? 군대를 다시 간다는 질문에는 환경적인 요인이 가장 크게 포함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제가 지금 직업이 있고 이렇게 할 게 많은데 군대를 당연히 안 가죠. 저는 그러니까 외부적인 요인이 다 빠지고 그냥 내가 막 밖에서 할 것도 없고 뭔가 하고 싶은 일도 없으면은 갈 것 같습니다.
아,
부상한 지원해서. 전 군대 재밌었어요. 군대에 대한 과정 자체가 나쁘지 않았어요.
좀 약간 긍정적인 기억이 남아있다.
전체적으로 좋았어요. 전체적으로.
물론 군대 힘들긴 힘듭니다.
음.
맨날 체력 단련하고 어, 훈련받고 진짜 힘들었어요. 근데도 이게 추억 보정이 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다시 간다 그러면 내가 가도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끔 합니다. 좀 더 빡센 군대 가고 싶다 그런 생각이 가끔 들어요.
자, 오늘의 두 번째 질문 들어갈게요. 가붓홍에게 온 질문입니다. 만약 그 장군님과 부통님의 계급이 서로 바뀌게 된다면 그 장군님께 어떠한 일을 하실 건가요?
어, 정말 좋은 질문입니다. 저는 그 장군님을 굉장히 존경합니다. 이렇게 훈련을 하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에게 발 뻗고 잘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 장군님의 정신을 이어받아서 제가 만약에 계급이 바뀌게 된다?
아, 그죠, 그죠.
그러면은 이제 산악 뛴 걸음 오천 킬로미터, 두 돈 반 타이어 다섯 개 메고 연병장 오백 바퀴 뛰기, 그런 다음에 전후 세 명 들쳐매고 뛰기.
아니 무슨 카카로트냐고.
아니 이 정도는 해야지. 그리고 있는 휴가도 다 없애기.
왜요?
저희 휴가 다 없앴거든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유튜브 계정 없이 유튜브를 하는 소감이 궁금하다고 하시네요.
이제 제가 좀 최초의 이 길을 열지 않았나. 기본적으로 이 엑시고양 스트리머로서 채널과 방송이 없는 와중에 활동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최초거든요. 저는 항상 이 최초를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엑시고아가 근데 정확하게 뭐예요?
이제 물고기 입에 사는 그 약간 기생충 같은 거거든요. 약간 그런 기생충이다. 약간.
자, 또 다음 질문. 두 분이 같이 즐길 수 있는 취미를 고른다면?
아, 둘이서 같이 할 수 있는 취미요?
솔직히 나이 먹으면 낚시할 듯.
낚시랑 운동? 이외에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아, 근데 운동은 무술류에서는 가붓홍이랑 같이 못합니다.
뭐, 예. 왜요?
저는 다른 무술에 관심이 없거든요, 아예. 저는 어렸을 때부터 검 아니면 안 했어요, 모든 것들을.
관심이 없다.
저 검도 하는 이유가 검을 좋아해서 하는 거예요.
검을 좋아한다고요?
던전앤파이터도 귀검사, 웨펀마스터, 검귀 이렇게밖에 안 하고요. 테일즈 이버도 막시민 리프큰의 보리스 진네만밖에 안 했고요. 검류밖에 안 합니다.
뭐 그렇게 검 배워서 뭐 진짜 사이토가 될 거예요? 같이 할 수 있는 취미는 제가 봤을 땐 진짜 낚시 외에는 없지 않나.
낚시는 근데 재밌을 것 같아. 우리가 직접 가서 딱 매운탕 끓여 먹고.
어.
또 낚시도 양손검이잖아.
낚시가 양손검인가?
낚시 양손검이잖아.
아, 그렇네.
어, 다음 질문은 이번엔 저한테 온 질문인데요. 스트리머로서의 갓겜의 기준, 이거를 여쭤보셨는데, 제 입장이지만 갓겜의 기준의 첫 번째를 항상 게임성으로 보거든요. 근데 게임성이 뭐냐면 디테일함인데, 사소한 디테일 같은 게 있어요. 뭐 게임의 재미를 신경 쓰는 디테일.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요즘 게임을 하다 보면은 게임의 재미를 살린다기보다는 그냥 시간을 쓴다는 느낌이 좀 더 많아요.
음.
요즘 알피지 게임 하다 보면 그냥 스페이스바 누르면서 게임해요. 그러면서 대화, 텍스트 이런 거 절대 안 읽고요.
스킵하고 그냥 게임만 즐긴다?
네, 자동 이동하고 레벨업하고 이런 것들을 위주로 게임이 많이 제작이 되고 있는데, 저는 이런 것들을 굉장히 안 좋아하는 편이고요. 제가 보는 게임성은 어떻게 설명드릴 수 있는지 알피지로 설명드릴게요. 이런 리버라는 몬스터가 있다고 쳐요. 얘가 요즘은 그냥 맵에 깔려있어요. 얘가 막 백 마리가 있어.
그럼 그걸 잡고 끝난다 그냥?
그냥 얘를 잡고 끝나요. 이게 끝이야. 자연스럽게 그냥 레벨업 되고 끝나요. 저는 그게 아니라 이 리버가 있으면은 이런 리버들에게도 각자의 스토리 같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음. 네.
이 리버를 딱 잡으면은 드랍 아이템으로 갑자기 scarab을 준다고 쳐요. scarab을 주다가 갑자기 레어 확률로 얘가 갖고 있는 셔틀 탑승권 일 권 이런 걸 주는 거야.
음.
이제 이 하나 안에도 들어있는 게 게임성이 되는 거죠. 그런 디테일함.
근데 왜 당신은, 저 항상 궁금했던 게 에프피에스나 아니면 샌드박스류 게임은 잘 안 하는 거예요?
에프피에스 게임 게임성 좋은 거 많은 거 아는데 제가 검을 좋아해요.
네. 도대체 그러면 그러면 다음 질문 한번 봅시다.
이 질문은 진짜 저도 어이가 없었는데, 북두의권 학교에 계속 남아있던 이유가 무엇인가요?
아니, 아니 의무기억인 걸 어떡해!
아니 중학교까지잖아. 우리도 벗어나고 싶었어.
거기가 얼마나 무서운지 아세요? 아니 진짜로 애들이 막 어? 스타워즈에 나오는 쓰리피오 마냥 인조인간으로 mad scientist들이 개조시킨다 이런 말 했잖아요.
그거 실제예요.
실제예요, 님들.
아니 진짜 개조시켜요. 잡아놓고 고문시킵니다, 님들.
고문이에요, 고문, 고문. 다음 질문입니다. 가붓홍님 여러 방면으로 지식이 워낙 방대하신데 전공이 어떻게 되시나요?
전공은 예, 너무 디테일하게 하면은 이게 또 신상이 공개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공대 다니고 있습니다. 공대.
아, 공대.
예.
참 가붓홍 같네요. 수많은 여자친구 있나요? 라는 질문들이 많았는데 이걸로 답변이 됐네요.
뭐, 뭐라고요?
다음 질문. 아구랑 가붓홍 얘기 동시에 들어왔는데 우리 축의금 서로 얼마씩 할 건지.
예.
저는 가붓홍 축의금 백만 원 할 겁니다.
왜죠?
결혼 못 할 거니까.
그럼 일억이라고 해, 이 미친 새끼야. 저는 오만 원만 내겠습니다. 그냥 양심적으로 그냥 딱 뷔페 가서 밥 먹는 비. 이 정도가 딱 맞지 않나.
안 주는 것보단 낫네. 자, 다음 질문인데 저희 둘 다 온 거예요. 서로 친구가 된 걸 후회하고 있는지. 저는 절대 없습니다.
저도 없긴 합니다.
그런 거 있을 리가 없지.
예. 사실 저가 아구랑 친구가 돼서 받은 게 더 많죠. 사실 까놓고 말하면.
저는 얘한테서 받은 건 없죠.
아니 혓바닥에서 오늘따라 쓸개향이 나네 자꾸.
<laughs>
쓰라린 말만 해. 어.
장난이고 그냥 뭐 친구란 게 별거 있습니까?
예.
재밌으면 친구지. 맞잖아요.
음.
자, 오늘 밀리터리 먹방부터 Q&A까지 쭉 달려봤는데요. 가붓홍 씨와 저에 대한 여러가지 질문들 해주신 것도 너무 감사드리지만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의 궁금했던 점들이 몇 가지 해소된 것 같아서 나름 정리도 잘 된 것 같아 좀 뿌듯하기도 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의 방송도 너무 재밌었고요. 다음번에도 또 가붓홍 씨를 모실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의 컨텐츠도 이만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바입니다.
돈.
바이바이.